자, 오늘은 아, 그랜저를 가져왔는데 그랜저 하이브리드 신형을 가져왔거든요. 하이브리드가 인기가 너무 많잖아요. 완전 요즘 대세가 하이브리드인데 이 그랜저 GN7 하이브리드가 생각보다 단가가 많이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에스유브이 하이브리드 이런 것들이 출시한 지 얼마 안 된 차들은 진짜 신차가에서 가격이 거의 안 떨어져 있거든요. 근데 지엔세븐은 벌써 천만 원이 넘게 단가가 된 거예요. 이게 어느 정도 단가 수치냐면 GN7 하이브리드의 판매 가격이랑 GN7 가솔린 이 점 오의 판매 가격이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날 정도다. 신차가는 하이브리드가 칠백만 원이 더 비싸거든요. 이 하이브리드 전용 시스템이나 이런 게 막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. 그리고 뭐 연비는 거의 두 배 정도 좋잖아요. 이게 복합 연비가 한 십육, 십칠, 십팔 요 정도까지 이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가솔린에 비해서 최소 두 배 이상 좋은데 가격이 비슷하면 하이브리드 그랜저를 사야지. 그래서 오늘 이 차를 매입한 김에 와, 이거 이 승차감에 혁신적인 시스템이 들어갔다 하고 또 중고차 가격도 단가가 어느 정도 됐고 하이브리드 치고는, 그래서 꼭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겠다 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. 이 차의 일단 스펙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이천이십삼 년 삼월 등록했고 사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. 프리미엄 등급에 이제 프리미엄 초이스 이제 패키지가 들어갔고 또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. 신차가는 사천육백칠십만 원이에요. 이 프리미엄 등급도 추가 옵션 조금 넣으면 거의 오천만 원 가까이 가는데 중고차 가격은 얼마냐? 삼천사백칠십만 원입니다. 그래서 하이브리드 치고는 단가가 많이 된 거예요, 요거는. 그러면 이 차가 과연 실제로 좋을까? 왜냐면 저는 이제 에이치지 하이브리드 중고도 많이 팔고 아이지 하이브리드도 많이 팔잖아요. 아이지 하이브리드는 완성도가 꽤 높은 차고 에이치지 하이브리드는 좀 별로였단 말이에요, 사실. 과연 얘는 어떨까? 일단 이게 엔진이 이 작은 차에 들어갈 법한 일 점 육 엔진이 들어갔고 또 변속기도 요즘 나오는 그랜저에는 잘 탑재하지 않는 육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갔습니다. 출력 면에서 부족하지 않을까? 근데 또 이제 모터 합산 마력은 이백 마력이 넘어가니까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실제로 한번 타보는 게 가장 빠르겠죠? 제가 이 차의 승차감을 그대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실내 공간은 뭐 하이브리드라고 좁아지고 이런 건 없어요. 굉장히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, 이 그랜저 지엔세븐은 이렇게 frameless door가 이제 들어갔는데 좀 덜렁거리긴 하지만 빠지진 않습니다. 이 각 그랜저를 좀 오마주한 차량이다 보니까 핸들이나 아니면 시트나 이런 데서 이제 각 그랜저의 향수를 좀 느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또 실내 공간은 제네시스 지팔십보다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쓰기에도 적합해요. 근데 하이브리드는 트렁크가 좀 좁다는 단점이 있잖아요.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리면 트렁크가 공간이 부족하지가 않습니다. 트렁크 하단부를 봐도 일반 차랑 똑같이 그냥 차량에 키트 같은 게 들어가 있고 그대로 공간이 남아 있잖아요. 배터리가 요즘은 시트 밑으로 들어가서 더 이상 트렁크 공간에 방해를 주지 않는다. 그래서 이것도 이제 단점이 아니에요. 그럼 신차 가격이 비싼 거 말고는 하이브리드를 안 살 이유가 없네? 생각할 수 있잖아요. 일단 승차감까지 받쳐준다면 저는 그럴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제 승차감 체크를 해봐야겠죠?
뭐 당연히 하이브리드는 이렇게 시동을 걸었을 때 시동을 건지도 모른 듯한 어, 느낌이 나고요. 아이, 그랜저 요거 참 불편하단 말이야. <laughs> 이 기어 레버가 처음에 이 기어봉을 만졌을 때는 너무 불편해가지고 왜 이런 짓을 했지라는 생각을 했는데, 근데 이제는 이 차를 많이 운전을 해보고 또 몇 번 판매해보면서 시승을 많이 해보니까 익숙해져서 그런지 엄청 불편하진 않아요. 버튼식보다는 낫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일 점 육 하이브리드 초반 출력이 좋은데? 확실히 저속에서는 이제 전기 모터를 구동을 하기 때문에 경쾌하다는 느낌이 들고요. 그리고 이전에 GN7 가솔린 모델을 리뷰를 할 때 오이 삼 세대 플랫폼에 이 알엠디피에스 방식으로 바뀌면서 승차감이 너무너무 좋아졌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이 GN7 하이브리드는 이모션 드라이브라고 해서 전기 모터를 이용해서 이제 승차감과 운동 성능에 도움을 준다, 약간 요런 거거든요. 이모션 드라이브에도 지금 두 가지가 있는데 다이나믹 드라이브 그리고 컴포트 드라이브, 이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. 컴포트 드라이브는 어떤 도움을 주냐면 이런 방지턱에서 자세를 빨리 잡기 위해서 그런 데 도움을 주고 이제 요철, 잔요철 같은 걸 좀 걸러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. 그리고 다이나믹 드라이브는 이렇게 이제 코너나 좌회전, 우회전을 할 때 차를 좀 잡아주고 원활하게 이제 선회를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이제 하는 건데, 비엠더블유로 지금 오, 야, 진짜 좋은데? <laughs> 진짜 좋은데? 옛날에 컴포트에서 뭐 에코, 컴포트, 뭐 스포츠를 이제 드라이브 모드를 구분을 할 수 있게 했는데, 실제로 그 모드를 조작을 해보면 별 차이가 없는 그런 있어 보이기 위한 그런 기능이 있었거든요. 진짜 뭐 일반 사람들이 느끼지 못할 정도의 승차감 개선이 아닐까라는 의심을 했거든. 죄송합니다. 일단은 지금은 저속 구간에서밖에 운전을 안 해봤으니까 좀 더 속도를 높여보긴 해야겠는데, 지금까지 운행을 했을 때는 일 점 육 하이브리드 엔진이 들어갔다고 해서 어, 출력의 부족함을 느끼지는 못했습니다. 오히려 전기 모터가 이제 합산되면서 좀 더 경쾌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. 그리고 지금 계기판 트립에 복합 연비가 지금 십구 점 삼이 찍혀 있어요. 실제로 이제 주행만 잘하면 이십 킬로미터도 충분히 넘을 수 있고요. 기름 게이지가 반 칸도 안 남았는데 백 킬로미터가 넘게 찍히다니. 이거 이거 풀이면 팔백 킬로미터 이상 찍힐 것 같은데? 그래서 이 하이브리드는 주행거리가 많지는 않지만 정말 극도로 주유소를 가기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런 분들이 타기에도 괜찮겠다. 이 차를 지금 제가 중고차 가격을 확인하면서 이제 매입을 한 거잖아요. 아니 이 점 오랑 엄청 큰 차이가 안 나네. 근데 연비는 두 배가 좋아. 지금 타보니까 승차감도 굉장히 좋아요. 지금 제가 느끼기에는 가격이 비슷하다면 얘를 안 살 이유가 <laughs> 없지 않나 라고 느껴집니다. 얘가 이제 프리미엄 등급인데 이제 옵션이 엄청 많이 들어간 차는 아니란 말이에요. 이 낮은 트림의 차들이 특히나 이제 가솔린이랑 시세의 차이가 많이 없더라고요. 근데 아무리 프리미엄 등급이라고 해도 전자식 계기판 지금 들어갔죠. 그리고 뭐 통풍 시트 이런 거 프리미엄 초이스를 넣으면 다 들어가고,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고, 스마트 센스를 넣어서 또 안전사양도 많이 들어갔으니까 어 이거는 좀 없어서 서운하다 싶은 거는 헤드업 디스플레이, 뭐 around view 이런 거 지금 없어서 좀 서운하긴 한데, 그거 말고는 부족함이 없다. 내가 만약에 그랜저를 산다면 이 녀석을 사겠습니다. <laughs> 퇴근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서 고속으로 밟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는 한데 일반적으로 뭐 한 육십 킬로미터, 칠십 킬로미터, 팔십 킬로미터에서도 너무 답답해서 이거 큰일 났다 이거 그런 느낌이 아니거든. 정말 나는 막 달리는 것처럼 재밌게 운전을 해야 된다 이런 분들이 아니시라면 막 속 터지는 것 같은 운전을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. 그냥 일상주행 구간에서는 충분한 출력을 내줍니다. 아까 지금 제가 근무하는 도이치 오토월드에서 나와가지고 꽤 주행을 했거든요. 진짜 연비 안 좋은 차 타면 백 킬로미터 있었다가 이까지 오면 막 구십 킬로미터 돼 있고 이런단 말이에요. 오르막길 내리막길이 많으니까. 이 차는 딱 이 킬로미터 줄었습니다. 리뷰를 하다가 그 차에 반하는 경우들이 가끔 있거든요. 얘는 진짜 탈만하다. 어, 정말 탈만하다. 물론 이제 워낙 출시한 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앞으로 이제 잔고장이나 고질병들 이런 것들은 좀 체크를 해봐야 될 필요성이 있기는 해요. 근데 뭐 그것도 사실 신차 보증이 충분히 많이 남은 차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해소가 되고, 난 다음 차는 이거다. <laughs> 이 차는 이제 시승은 할 만큼 한 것 같거든요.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겁니다. 우리 부모님이 삼천 초중반으로 차를 살려고 한다. 저는 무조건 이 차를 추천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야, 이 그랜저를 타면서 이런 얘기를 하네. S클래스가 <laughs> 아니라 그랜저를 타면서 이렇게 제가 놀라네요. 심지어 방금 그 중고차의 모든 것에 영상에 올라갈 케이 나인, 이큐 구백, 칠 시리즈, S클래스를 타고 나서 지금 이걸 찍는 거란 말이에요. 미칠 듯한 승차감 강자들을 타고 왔는데도 얘가 좋게 느껴져 지금. 아. 아무튼 이 차는 내가 마음에 든다고 다 살 수는 없으니까. <laughs> 중고차 딜러가 마음에 드는 차 다 사면 망하는 겁니다. 이 차는 지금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니까요. 혹시나 이 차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약속 드리고요. 그리고 이 차 말고도 다른 차 많이 있으니까 편하게 저희 사이트 한번 보시고 아니면 전화 주셔서 이런 차 있냐 물어봐 주셔도 괜찮습니다. 앞으로도 다양한 차종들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아무튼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차 진짜 완전 추천입니다. 감사합니다.